부산 경남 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5등급 1600m 중거리 경주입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영보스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한가운데 7번 히어로맨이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 12번 마운티 헌터와 11번 투데이스타, 안쪽에는 3번 화랑스카이가 선두권에 가담하면서 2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10번 영보스 신윤섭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2마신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제 속속 2위 그룹 말들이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3번 화랑스카이가 오른쪽 자리, 10번 영보스의 오른쪽 자리에서 반마신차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3위권의 3마리입니다. 7번 히어로맨과 12번 마운티 헌터, 11번 투데이스타 3마리가 3위 그룹에 뭉쳐져 있고 안쪽으로 1번 썬마운틴이 6위, 6번 할리우드 퀸이 7위, 5번 필그림이 8위로 달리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10번 영보스는 순조롭게 계속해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12번 마운티 헌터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2위가 바뀌었습니다. 10번, 12번 두 마리의 격차가 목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박재희 기수 12번 마운티 헌터와 함께 4코너에서 승부수를 띄우면서 안쪽 10번 영보스를 위협해 나옵니다. 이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든 12번 마운티 헌터, 안쪽 10번 영보스는 2위로 밀렸습니다. 12번, 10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고 3위권에는 6번 할리우드 퀸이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는 12번 마운티 헌터, 격차를 조금씩 벌려가면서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단독 2위 지켜내고 있는 10번 영보스, 3, 4마신 뒤에서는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파이널 프런트가 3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단독 선두 12번 마운티 헌터와 박재희 기수, 2위권에서 좁혀나오고 있는 바깥쪽 9번 파이널 프런트와 안쪽에 2위권 지켜내고 있는 10번 영보스입니다. 12번 선두, 그 뒤를 9번 그리고 안쪽 10번, 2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